이거사.
안녕하세요. 이거사입니다. 오늘은 서큘레이터 추천 순위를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구매 가이드를 알아보겠습니다. 서큘레이터의 목적은 공기의 순환인데요. 에어컨과 함께 사용하면 냉기를 빠르게 확산시킬 수 있고 가습기나 제습기, 공기청정기와 함께 사용하면 그 효과가 훨씬 커지게 됩니다. 또한 창문을 향해 사용하면 환기를 빠르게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용도를 정확히 파악하신 후 본인에게 필요한지를 먼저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서큘레이터는 바람을 만들어 내보내는 간단한 제품인데요. 따라서 바람 성능을 가장 우선적으로 확인해 봐야 합니다. 바람의 이동거리, 즉 바람을 멀리 보낼수록 성능이 좋다고 할 수 있는데요. 그릴망, 몸체, 날개, 모터, 전력량이 종합적으로 바람 성능을 결정합니다. 우선 그릴망은 나선형으로 되어 있는데 이는 직선형 회오리 바람을 만들어 바람을 멀리 보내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몸체는 옆면이 막힌 원통형 구조가 공기 기둥을 만들기 최적의 디자인입니다. 소비 전력이 높을수록 모터 출력이 높아 강한 바람을 만들어내는데요. AC 모터보다는 BLDC 모터가 더 강하고 세밀한 세기 조절이 가능하며 발열도 적어 추천드립니다. 서큘레이터 특성상 소음은 클 수밖에 없는데요. 풍량이 강한 제품을 약하게 사용하는 것이 풍량이 약한 제품을 강하게 사용하는 것보다 소음이 덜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풍량이 강한 제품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부가 기능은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는데요. 본인에게 필요한 기능이 있다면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바람을 사방으로 보내 공기순환을 도와주는 3D 입체회전과 편리하게 조작할 수 있는 리모컨 기능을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서큘레이터 구매 가이드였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선정한 5가지 추천 순위를 알아보겠습니다. 5위는 아이리스 서큘레이터입니다. 32W 소비 전력의 AC 모터가 탑재되었습니다. 풍속을 3단으로 조절할 수 있고 좌우 회전과 상하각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많은 기능은 없지만 기본에 충실한 기능과 저렴한 가격으로 많은 판매량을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저렴한 가성비 서큘레이터를 찾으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4위는 신일전자 DPN 서큘레이터입니다. 33W 소비 전력에 BLDC 모터가 탑재되었습니다. 12단으로 풍속 조절이 가능하고 부드러운 초미풍과 온도를 감지하는 자동 풍속 조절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좌우 회전과 상하각도, 높이를 조절할 수 있고 3D 입체회전과 타이머, 리모컨도 사용할 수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우수한 스펙의 BLDC 모터 서큘레이터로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3위는 삼성전자 서큘레이터입니다. 35W 소비 전력에 BLDC 모터가 탑재되었습니다. 12단 풍속 조절이 가능하며 초미풍과 자동 풍속 조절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펙은 다른 제품들과 비슷한 수준이지만 삼성이라는 브랜드 파워가 주는 신뢰와 AS, 훌륭한 디자인까지 구매할 이유가 충분합니다. 믿고 구매할 수 있는 삼성 서큘레이터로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2위는 신일전자 R09 서큘레이터입니다. 42W의 소비 전력으로 가장 강력한 파워를 자랑하며 BLDC 모터가 탑재되었습니다. 12단 풍속 조절이 가능하며 초미풍, 터보풍, 자동 풍속 조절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3D 체회전 기능이 없는 것은 단점이지만 강력한 바람을 통해 충분히 제 기능을 발휘합니다. 가장 강력한 파워의 서큘레이터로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1위는 신일전자 SA 서큘레이터입니다. 서큘레이터계의 강자 신일전자에서 가장 최근에 나온 모델로 33W 소비 전력에 BLDC 모터가 탑재되었습니다. 16단으로 풍속 조절이 가능하고 초미풍, 자동 풍속 조절 기능뿐만 아니라 강력한 바람을 만들어내는 터보풍 기능도 사용할 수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구매 가이드를 모두 만족시키는 완벽한 스펙의 서큘레이터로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이상으로 서큘레이터 추천 순위였습니다. 자세한 내용과 링크는 더보기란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